대학부 유용민이 여심을 저격하며 첫 순서부터 올하트를 달성했다. 10월 7일 방송된 TV조선 내일은 국민가수에서는 마스터 예심이 시작됐다. 첫 번째 경연부서는 대학부였다. 12팀 중에 5팀이 기타를 들고 나와 시선을 끌었다. 박선주는 대학 후배들이 많다는 소식에 이 정도 급이면 다들 기본기가 좋을 것 같다. 고 기대했다. 첫 번째 참가자는 유용민이었다. 유용민의 등장에 마스터들은 약간 아이돌 느낌이 있다. 너무 잘생겼다. 고 기대했고, 백지영은 노래가 나와야 하트를 누를 수 있는 거지 라고 물으며 호감을 보였다. 유용민은 여러분의 사랑으로 무럭무럭 자라고 싶은 국민가수 새싹 유용민이다 라고 당차게 자신을 소개한 후 첫 순서지만 오히려 확 해버리고 그냥 보여드리겠다. 고넘치는 패기를 보여줬다. 유용민은 기타 연주와 함께 잔망 넘치는 눈빛과 손짓으로 마스터들을 사로잡았다. 그게 바로 널이라는 가사에 맞춰 마스터석을 지목하자 여성 마스터들은 서로 자신을 가리킨 것이라며 들떴다. 유용민은 폭발적인 호응 속에 올하트를 받았다. 김범수는 첫 무대부터 사람을 홀려버렸다. 마지막 순간까지 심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잠깐 까먹었다. 고 칭찬했다. 백지영은 첫 번째 참가자가 이 정도의 실력이 나와줘서 너무 고맙다. 이보다 좋을 수 없겠지라는 생각에 하트를 눌렀는데 그 뒤에 더 좋은 게 나왔다. 그리고 나를 찔렀다. 고 말했다.